에, 예, 안녕하세요. 네. 그, 몇 가지 좀 질문 좀 드릴게요. 네. 그 핸드폰들 많이 사용하시잖아요. 엘티이는 알고 계신?
어, 사회자 양반.
예, 예.
지금 사람 무서워요.
아유, 아유,
그 불빛이 반짝반짝 거리는 거 그거 몰라? 어?
엘이디인데요.
엘,
어, 어, 그, 그 뭐고, 그, 엘티이, 그, 억수로 빠른 그 인터넷 아이가.
예. 아유, 그렇죠.
그 우리 아그들도 그 교육용으로 쓴다, 아이가.
예, 예.
그 외국 아그들 벌처럼 날아서 그 나비처럼 쉐리는 그 동영상 있지 않소?
이종격투기.
그렇지, 그 이동 격투기. 우리도 이 이동 중에 이 차 안에서 그 꼬박꼬박 챙겨본다고.
아, 예.
이 신기술 익히는 것도, 와, 우리 노력 억수로 많이 한대.
나요. 나도 LTE phone을 바꿨었구만.
그게 엘티이요.
아따, 아니란께요. 요것은 뭐예요? 그 smartphone이란께요.
아따 진짜. 그러니까 네가 똘마니요. 채똘마니.
아따, 내 이름 갖고 뭐라고 쌌어, 지금?
그 시기 아니야?
아, 아, 저, 저, 아, 저기, 저, 저, 그만하시죠.
어.
바, 바쁘실 테니까 여기서 마, 마치겠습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
즐겨바라.